큐 됐습니까? 네, 카메라 두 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제가 8년 만에 개인전을 초대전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지금까지 맨 처음만 대관전 했던 것 같고 계속 초대전을 했는데요. 우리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화분 두 개. 화분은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화분이 두 개 정도 있으니까 좋네요. <laughs> 아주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배너 기본적으로 좀 했고요. 여기는 월요일, 화요일 휴관이라는 거 굉장히 <laughs> 월요일, 화요일로 오시면 안 됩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네. 쭉 한번 돌고 이쪽으로 오면 돼요. 시작할까요? <laughs> 아니 근데 그라미오님은 마이크가 없다 보니까 좀 가까이. 예, 아무튼 네. 맨 처음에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8년 만에 개인전을 한다. 보통 화가들은 뜸하게 해도 2, 3년 만에 한 번씩 개인전을 하고 또 뭐 1년에 두 번 하는 사람도 있고 매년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, 뭔가 이런 것 같아요. 전시를 할 때마다 그 어떤 그 화가의 변화, 긍정적인 변화, 발전, 업그레이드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그 전시가 이제 의미가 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좀 아꼈다가 아꼈다가 사실 개인전 할 수 있는 뭐 경제적인 요건이라든가 그림의 개수는 충분했으나 8년 만에 <clears throat> 다시 이제 이번에 다섯 번째 개인전 같은데 다섯 번째 개인전을 하는 거는 사실 보면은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뭐 그림을 그렸다고 치면은 거의 한 36년 만에 다섯 번째 개인전이면 거의 한 7, 8년 만에 한 번씩 한 거죠. 따지자면. 그래서 뭔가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만이 그 개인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아무튼 대표 그림으로 이 그림을 일단은 했는데, 가장 좀 기쁜 상태, 행복할 때 그렸던 그림 같아요. 그래서 이 그림이 대표 그림으로 이번 개인전 때 서울아트가이드 표지에 내보낸 거죠. 아무튼 기분 좋을 때 했어요. 그렸어요. 또 무슨 얘기를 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이런 게 있어요. 우리가 뭐 보디빌더가 대회에 나갈 때, 무대에 올라갈 때 이렇게 몸을 만들어서 <laughs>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화가도 그림을 어느 정도 최소한 자기가 만족할 정도가 돼야만이 개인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아트페어는 그냥 제가 참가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참가한 아트페어도 있었고 그동안 그랬어요. 그래서 이번 개인전 때는 어쨌건 뭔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자신감은 없었으나 결과적으로 이제 제가 움벨트 시리즈를 시작함으로써 더 발전된 모습을 우리 아미고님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. 이 태양 그림도 제가 이제 평행우주, 관찰자의 우주 이런 주제로 그림을 그렸지만 이번 전시 주제인 움벨트 my space, 움벨트 나의 하늘이라는 이 주제에 정확하게 부합해요. 하늘이잖아요. 하늘인데 왜 나의 하늘이냐? 내가 바라본 태양이기 때문에 나의 하늘이죠. 그리고 내가 이 꽃행성에서 어떤 꽃일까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리고 그 어떤 꽃이 또 하늘을 바라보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또 나의 하늘이고. 평행우주가 좀 거시적인 명칭이라고 한다면 움벨트는 굉장히 현실적인 명칭이에요. 그러니까 평행우주는 좀 이데아적이죠. 그 태양 그림 자체가 이데아적이지만 이렇게 형이상학적이에요. 너무 평행우주를 그린다. 형이상학적이에요. 그런데 움벨트다 그러면은 움벨트는 필연적으로 공간 속에서 어떤 몸을 가진 존재가 느낄 수밖에 없는 현실을 움벨트라고 해요. 내가 벗어날 수 없는 어떤 자기의 아지트일 수도 있고 자기의 소굴일 수도 있고 자기만의 우물일 수도 있고 육체를 가진 존재로서의 내가 바라보는 세상, 그것이 움벨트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가진 존재로서의 세상을 잘 드러내는 것하고 나중에 보여드릴 달 그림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달과 달은 우리가 왠지 만질 수, 실제로 사람이 가서 달을 만졌잖아요. <laughs> 발 받고 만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예전에 평행우주 그림으로서 태양을 걸었는데 움벨트 나의 하늘이라는 개인전 전시 주제로 왜 태양을 또 걸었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더 이 그림은 화양연화라는 그림인데 오히려 이 그림이 저 움벨트 나의 하늘이라는 제목과 더 잘 어울려요. 훨씬 더 체감이 되는, 나에게 더 다가오는 제목이에요. 이 평행우주 그런 제목보다. 그래서 이번 태양 그림, 달 그림 전체 주제를 그래서 움벨트 나의 하늘이라고 정한 겁니다. 지금까지 전시 주제에 대한 설명이었어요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그래서 쭉 그냥 뭐 늘 보던, 괜찮아요. 늘 보던 거니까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히스토리 가면 되는 거지.
그냥 이건 작품 사진 찍었으니까.
맞아. 히스토리 가면 되는 거야.